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기록자들 팀입니다.
기록자들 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기록자들 팀의 팀원 최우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기록자들 팀의 팀장을 맡은 민들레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기록자들 팀의 팀원 이효림입니다. 오티를 하면서 처음으로 안동에 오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처음 왔을 때 비가 온다는 소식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참석하는 날짜 앞두고 제가 장염에 걸려서 아쉽게 참여를 하지 못하게 됐는데 어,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다음번에 캠프는 꼭 참여하고 싶습니다.
그 사관이 관찰과 기록이라는 키워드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기록에 중심을 맞춰서 저희가 사관의 이야기를 또 기록한다는 의미로 기록자들이라고 지었습니다.
백 점이죠. <laughs> 당연히 백 점이죠. 저희 팀장님 너무 잘해주셔서 언제나 고맙고 늘 이, 저희를 이끌어주셔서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
백오 점이요. 너무 잘해주셔서 백 점보다 더 드리고 싶어서 백오 점 드린 것 같아요.
너무 영광입니다. 저보다 팀원분들이 더 아이디어도 잘 내주시고 <laughs> 진짜 잘 참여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이백 점씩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. <laughs> 하필 다 셋 다 낯가리는 <laughs> 성향이라서 조금 어려웠지만 그래도 계속 얘기하면서 좀 어색함도 풀어가고 이제는 좀 많이 친해졌고 이번에 꼭 셋이 같이 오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<laughs> 이렇게 저희만 하이브리드, 하이브리드로 계속 진행을 해서 좀 아쉬운 면도 있는 한편에 저희만의 좀 특별한 추억으로 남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좋은 경험을
완성. 아, 저는 완성이라고 했습니다. 같은 동아리 멤버들로 구성을 하게 되면서 흐지부지하게 끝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뜻깊게 이 차까지 합격하게 되었으면, 되었기 때문에 이제 끝까지 완성하고 싶다는 마음이 더 큽니다.
목표는 야망은 크지 않아도 열심히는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서 저희 다 좋은 기회에 만났으니까 경험 잘 쌓고 여러 가지 배워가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서 좋은 경험이라고 대답했습니다.
아, 저 등록금에 보태려고요. 아, 아니, 이게 사실 그 대상에 욕심이 있는 건 아니고 아까 그 이구동성으로 외쳐야 된다고 하셔서 그냥 대상 외쳐야 될 것 같아서 대상 외치긴 했는데 네. 사실 그 참여하는 거 자체가 되게 뜻깊고 되게 좋은 경험이고 제가 아직 스물한 살인데도 이렇게 큰 공모전에 일 차 합격했다는 것만으로도 되게 감사한 일이라 생각해서 저도 사실은 참여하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고 있고 이 하나하나 모든 과정을 좀 즐기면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.
사관이라는 직업을 저희가 더욱 조명을 하고자 해서 사관이라는 직업에 대한 자료조사가 더 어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개연성에 대한 문제도 조금 있어서 그런 점을 보완하려고 합니다.
아, 네, 저는 아쉽게도 참여를 못하게 됐는데 제 몸 상태 계속 체크해 주시고 괜찮냐고 계속 여쭤, 마-, 물어봐 주시고 어, 좋은 기회, 나중에 몸 상태 괜찮아지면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계속 조금 미안한 마음이 컸었는데 덕분에 좀 많이 부담감을 덜고 했던 것 같아요.
네, 작가님께서 아프셔가지고 함께 자리해주지 못해서 너무 아쉽지만은 다음에 또 이 긴 여정 동안 언젠가는 또 만나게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만남이 기대되고 있습니다.
어, 우리야, 어때? 홀가분해? 되게 부담감 컸던 것 같은데 그 부담감을 너가 잘 이겨내서 대견하다고 말해주고 싶고, 어, 되게 힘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배워가는 것도 많았을 텐데 이번 기회가 너한테는 정말 큰, 정말 좋았던 기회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에 있어서 망설이지 말고 주저없이 도전했으면 좋겠어. 수고했어, 우리야.
어, 끝까지 해서 완주를 했구나. <laughs> 그래도 이번 일만큼은 끝까지 열심히 멘토님과 함께 완주를 해서 어, 파이팅 했으면 좋겠어.
새로운 일에 도전해보는 거 많이 겁먹어 했었는데 그래도 하나라도 해서 너무 자랑스럽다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많은 일 도전해보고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.
기록자들 파이팅!
기록자들 화이팅!